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특허와 관련된 다양한 정보를 쉽고 재밌게 전달해드리는 고품격 소셜 토크쇼 4시의 특허청입니다. 저는 진행을 맡고 있는 특허청 4시의 남자 박성우 심사관입니다. 어제에 이어 오늘 2부 우리 주식회사 바럽의 박승복 대표님과 함께 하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바럽의 대표이사 박승복입니다.
네, 잘 자란 우리 발명 꿈나무인 박 대표님, 동시에 발명 늦둥이로서의 청사진을 보여주셨는데요. 자, 성공을 이루는 과정에선 실패도 있었다고 하셨는데, 자, 그럼 본격적으로 그 실패 이야기 지금부터 아주 성공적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 그 대표님의 이야기는 발명을 거의 뭐 인생의 터닝 포인트로 새긴 한편의 청소년 성장 드라마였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요. 질풍노도를 겪은 학생이 특별활동 발명반에 들어가기 시작하면서 자기 자신의 길을 개척하는 개봉박두 <laughs> 그런 성장 드라마 같은데, 자, 그런데 어제 일부 마칠 무렵에 복선이 살짝 깔렸단 말입니다. 창업 실패를 두 번이나 겪었다라고 말씀을 또 하시기도 했는데, 자, 막 생각하기도 싫겠지만서도요, 어떤 창업이 실패를 맛보게 된 건가요?
네. 일단 창업 이전에 지금 바럽이라는 회사를 운영하기 전에 두 번의 창업 경험이 있는데요.
네, 네, 네,
처음 창업은 제가 군대를 갔다 와서 대학생일 때 창업을 제일 먼저 했습니다.
네,
근데 그때만 해도 화두가 유비쿼터스, 지금의 NFC 기술을 활용한, 그리고 IoT 기술을 활용한 이제 그런 세상이 올 것이다가 화두였는데, 너무 빨랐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시대를 앞서갔다?
네, <laughs> RFID 기술이라고 하는 게 인프라가 조금 이제 좀 깔려있는 상황에서 그래야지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인데,
갖춰져야죠. RFID라면 막 무선 인식, 뭐 전자태그 이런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지금은 버스 카드도 사용하시고 많은 기술로 사용하고 계시는데, 2005년도만 해도 이제 그런 것들이 전혀 없었어요.
그렇죠. 네.
예, 근데 그거와 관련돼 있는 RFID 기술에 관련된 기술 개발 회사를 만들었거든요.
아, 네.
예, 그래서 멤버들도 다 같이 모여서 이제 창업을 했었는데, 창업한 지 1년 만에 서비스를 개발해 놓고 인프라, 그러니까 예를 들어 버스를 타려면 버스에 이 리더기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으니, 네, 서비스를 출시도 해보지 못하고 이제 실패했던 경험이 한 번 있습니다.
그게 또 있어야죠. 단말기가 있어야 되고 하는데. 네.
네, 그리고 두 번째 회사는 그로부터 몇 개월 있다가 이제 아는 지인의 소개로 동업을 하게 됐는데요.
음. 아, 네.
네, 그때는 이제 제 아이디어, 이제 발명대회에서 수상했던 아이디어 제품을 가지고 창업을 시작했고, 실제로는 아이폰이 그때 막 나왔을 적입니다.
그거를, 네. 아, 그래요?
2007년도. 네, 그때 아이폰의 케이스를 만들어주고, 네, 그 제품을 한 20개국에 판매도 해서, 네, 그 대통령님도 좀 만나 뵙고 했던, 네, 그리고 연매출도 수백억씩 했던, 네, 그런 회사를 운영해 본 적도 있습니다.
네. 음. 어허. 네. 아, 그걸 계기로 또 대통령님 만나고. 어이구.
그런데, 네, 그런데 이제, 네, <laughs> 네, 네, <laughs>
그렇군요. <laughs> 씁쓸하네요. <laughs> 말씀하신 중에 눈가가 촉촉해집니다. <laughs> 네, 들어보면 첫 번째 사업은 너무 시대를 앞서가서 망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제가 듣기에는 공동 창업은 꽤 성공한 것 같아요.
네.
예. 그런데 왜 지금의 바롭을 또 세 번째로 또 창업하게 됐는지 그거 궁금하네요.
네, 그 두 번째 창업을 정리할 쯤에 사실 저는 몸만 나왔습니다.
네. 예?
뭐 이제 투자금 회수도 못했고요. 심지어 제가 갖고 있는 지분에 대해서도 정리를 못 받고 나왔던 상황이었는데요. 어떻게 보면 쉽게 얘기하는 그런 사내 정치, 돈을 벌기 시작하는, 네, 그런 상황이었고,
아, 예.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네, 네. 네.
퇴사를 할 쯤에 갑자기 몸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병원에 한 일주일 정도 입원을 했었는데,
하. 나오라고 아픈 거예요.
네.
네.
<laughs> 근데 병원에서 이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나가서 뭐를 할까?
<laughs> 네.
내가 뭐를 해야 되지라고 생각해봤을 때, 저는 그래도 뭔가 새로운 걸 만들고 이제 그거를 또 한번 내 이름으로 성공시켜보고 싶은 그런 욕구가 있어서, 네, 결국에는 퇴원하자마자 바로, 네, 지금 회사 발업을 설립하고요.
네. 음.
네, 시작하게 됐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네.
참 태어나자마자 일주일도 안 돼갖고 바로 또 세 번째 창업을 하시게 됐는데, 저라면 말이죠.
네.
또 실패할까 두렵고 무서워서 막, 네? 한동안은 막 쳐다보기도 싫을 정도인데, 근데 어떤 믿는 구석이 있길래 또 그와 같은 도전을 또 하게 됐는지 그것도 궁금합니다.
다른 거보다 오기가 가장 컸던 것 같아요.
오기, 네.
믿었던 사람들인데 이제 그런 문제 때문에, 사내적인 문제 때문에 결국에는 제가 배신, 혹은 그들이 배신당했을지도 모르겠지만, 예, 저는 이제 몸만 쫓겨나온 상황이었고, 그런 거에 대한 오기, 그리고 저는 뭔가 새로운 걸 만드는 게 정말 즐겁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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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지금도 저는 이제 어디 강의를 나가거나 멤버들 그리고 후배들 만날 때 저는 성공했다는 표현을 많이 하거든요.
네. 네.
돈을 많이 벌어서 보다도 저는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네.
물론 그 중에는 저희 제품도 있지만 남의 제품을 만들어 줄 때도 있어요. 그렇지만 새로운 걸 만들어서 그걸 양산해서 그걸 유통시키는 그 과정이 저한테는 너무 즐거운 일이고 그리고 행복한 일이라서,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믿는 구석은 다른 게 아니고 저 스스로가 되게 즐겁기 위해서 했던 일인 것 같습니다.
유토까지. 네. 행복하다. 네. 네, 뭐 그렇군요. 우리 대표님의 그 말씀처럼 바럽은 이제 뭐 10년째 또 꿋꿋하게 잘 생존하고 뭐 생존보다는 즐기고 또 행복하게 잘 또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자, 그럼 대표님, 바럽하면 이런 회사다라고 보여줄 수 있는 대표님의 그 아이디어 제품 어떤 게 있을지 그것도 한번 소개를 해 주시죠.
일단 저희가 매년 한 10,000개에서 2만 개씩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워터 해먹이라는 제품이고요.
아, 그럼 뭔가요? 워터 해먹요.
네,
해먹이면은 그 우리 저 나무 사이에 이렇게 연결해갖고 쓰는 그물 침대 같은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근데 그 해먹을 물에서 탈 수 있게 한 제품입니다.
네. 물에서 한다. 아, 그래. 그럼 기존에 뭐 워터 베드라나? 그런 거 비슷한 안 하는 건가요?
네, 근데 이제 그런 제품류는 아쉬운 것 중에 하나가 파도나 물결을 치면 뒤집어져요.
네.
근데 저희 제품은 아이디어를 조금 넣어서 공학적 설계를 좀 덧붙여서 이제 4m 정도의 파도가 쳐도 무게중심을 아래로 낮추면서 이제 뒤집어지지 않게 한 안전한 제품입니다.
음. 네. 아, 그런가요? 오, 그렇군요.
네. 어릴 때부터 제가 물을 굉장히 무서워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전 지금도 수영을 못해요.
아, 그렇습니까?
네, 그래서 지금도 구명조끼를 입고 물놀이를 가는데 이제 뒤집어지지 않고 안전한 그런 튜브가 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워터해먹을 만들게 됐습니다.
네. <laughs> 네. 음. 네. 그렇군요. 그러면 그 친구들이 혹시 뭐 또 뭐 장난을 쳐서 그런 거 아닙니까, 혹시?
네, 빠져 죽을 뻔한 적도 있습니다.
막 뒤집고 이랬군요.
네.
그러니까 그 발명품이 나오는 거예요.
<laughs> 네.
<laughs> 필요해서 발명은 항상 되니까요. 참 개발 과정이 정말 참 재미있는데 또 다른 게 또 어떤 게 있나요?
네, 요즘에 그 커피숍을 가게 되면 일회용 컵을 들고 이제 마실 수 없게끔 법 개정도 되고, 네, 시행령도 내려지고 그랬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저희가 작년에 만든 제품 중에 텀블러 세척기 타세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아, 이제 텀블러를 많이 쓰게 되니까.
네, 그래서 일회용 컵 대신에 텀블러를 쓰자.
음.
근데 텀블러를 쓰면서 보면 세척이 너무 귀찮고 불편하거든요.
음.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카페에 저희 텀블러 세척기를 비치해 놓으면 사용자들, 소비자들이 그냥 스스로 가서 서슴없이 자동으로 세척하고, 세척했을 때 그린 포인트라 그래서 쿠폰을 또 줍니다.
음. 음.
그러면 그 쿠폰을 받아서 할인된 가격으로 커피를 마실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어떻게 보면 디지털 사이니지 기술과 텀블러 세척기 기술이 들어간 제품을 또 만들어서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야, 소비자가 그냥 들어오겠네요. 음. 네. 아이디어가 무지 좋은데요. 그렇다면 그 텀블러는 어떻게 뭐 출원 또 등록이 났습니까? 어떻습니까?
네, 그 특허 등록도 됐고요.
아, 그래요.
지금은 특허만 하는 게 아니라 디자인 등록도 되었고요.
그렇지요. 그렇게 해야죠. 예, 상표까지.
상표 등록도 되었고요.
역시.
네, 그렇게 특허적으로도 방어해 놓고 있습니다.
역시 우리 저 발명꿈나무 교육 잘 받았네요.
네.
<laughs> 특허뿐만 아니라 상표 디자인까지 산업재산권에 있던 망을, 권리망을 또 그렇게 잘 또 형성해 주셨는데요.
네. 네.
예.
야, 그리고 그 제품 또 앞으로도 기대가, 아까 워터 해먹은 너무 많이 해먹었으니까 <laughs> 요 세척기, 세척 텀블러로 또 한번 해먹으시면 <laughs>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좋은 결과가 또 있기를 또 바랍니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제 생각인데 아이디어 제품은 시장의 그 반응을 예측하기가 좀 힘들어요. 네. 근데 대부분 그 앞에서 소개한 제품들은 있으면 좋아요. 있으면 좋은데 그렇다고 당장 없다고 해서 큰일 나는 건 아닌 그런 제품들인데 이 부분들은 또 어떻게 또 보완을 또 해가는지 그것도 궁금하네요.
네, 사실 제품을 만드는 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네.
만든 거 다음에 더 중요한 일들이 더 많거든요. 그 뒤에는 이 제품을 어떻게 알릴 것이냐, 마케팅도 중요하고요.
그렇군요. 네.
어디에 판매할 것이냐, 그리고 어떤 물량으로 어떻게 생산을 할 것이고, 이거에 대한 사후 서비스, AS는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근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면 몇 개를 만들어서 어떻게 유통을 할래?
네.
시장 상황은 아무도 모르는데, 네, 그런 거에 대해서 사실 경험을 통해서 많이 망해봤어요.
<laughs> 네.
그리고 무엇보다 저도 지금 1년에 한두 차례씩 저희 제품을 만들지만 그 중에서 히트 치는 거는 거의 없습니다. 정말 힘들어요. 제가 해도요. 그 양산하거나 개발하기 전에 전문가들을 많이 만나보고 많이 협의해보고 개발에 대한 컨셉이나 아이디어에 대한 그런 구체화도 처음부터 잘 잡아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조언도 많이 들어보고. 그렇군요. 네. 발명 잘하는 것도 중요해요. 중요한데 시장 조사를 통한 우리 판로 개척도 상당히 무지 중요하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아무튼 그 아이디어 제품 회사를 또 경영하고 계시니까 이는 곧 그 발명과 또 사업의 만남이라고 또 볼 수 있잖아요. 자, 그렇다면 이러한 만남 속에서 우리 대표님의 앞으로의 또 목표가 있다면 뭐가 있을지 그것도 한번 소개를 해 주시죠.
네, 저는 지금은 사업가입니다. 그러면서 저는 또 발명가고요.
네.
그러면서 또 아이디어맨이기도 합니다. 전 세계에 발자취를 남길 수 있는 제품이나 서비스를 개발해서 공급하는 그런 작은 제 짧은 계획도 있지만요.
네.
제가 진짜 가지고 있는 제 인생의 목표는 작은 장학재단이라도 하나 세우는 게 제 인생의 목표입니다.
아.
뭔가 저는 교육으로 이루어졌고요.
네.
저는 교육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지금의 현재 제 미래, 그러니까 과거에는 미래였죠.
네.
현재 저도 생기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이런 교육을 통해서 많은 발명 꿈나무들이 새로운 꿈을 갖고 희망을 찾아서 그렇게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장학재단을 만들고 그러는 게 제 인생의 목표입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까지 우리 박 대표님의 추진력을 보면, 예, 고지가 바로 눈앞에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두 번의 창업 실패를 통해 다시 태어난 주식회사 바럽, 10년을 넘어 20년, 30년, 아니 우리의 미래를 위해 영속하는 기업으로 번창하시기를 다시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 지금까지 주식회사 바럽의 박승복 대표님과 함께 했습니다.
네, 그 발명가 에디슨은 전구 하나를 발명하기까지 무려 400번이나 넘는 실패를 거듭했다고 하죠. 하지만 그 누군가가 그의 실패를 위로하면 오히려 에디슨은 나는 400번 실패한 게 아니라 전구를 만들 수 없는 400번의 사례를 발견한 것이다 라고 대답을 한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박승복 대표님이 거듭된 실패에도 주저하지 않고 세 번째 창업에 도전할 수 있었던 근간의 힘은 바로 발명, 그리고 직접 겪었던 값진 경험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어제 오늘 긴 시간 우리 4시의 특허청입니다를 빛내주신 발명 늦둥이 주식회사 바럽의 박승복 대표님 대단히 감사했습니다. 네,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지식재산 경쟁력을 갖추고 진정한 발명가가 되는 그날까지 4시의 특허청입니다는 언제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